일. 에디 머피는 스파이스 걸즈의 멜 비를 임신시켰지만 자신의 아이라고 믿지 않았다. 그런 다음 그는 혈액 검사를 받아 결국 자신이 아버지라는 것을 증명했지만 여전히 아이와 아무 관련이 없기를 원한다. 그는 네 명의 다른 여성과 총 여덟 명의 자녀를 두고 있다. 이. 매튜 브로데릭은 교통사고로 두 사람을 죽였다. 브로데릭은 병원에서 한 달을 보냈지만 기억 상실로 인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할 수 없었다. 사고 당시 배우가 술에 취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고 위험한 운전으로 사망자를 낸 혐의로 기소되었지만 결국 부주의 운전으로만 유죄 판결을 받아 백칠십오 달러의 벌금형만 받고 풀려났다. 삼. 마더 테레사는 알려진 것처럼 성녀가 아니었다. 그녀가 운영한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한 호스피스는 기부를 한 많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낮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고 선진국 기준으로 보면 열악한 호스피스였다. 호스피스에는 의학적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이 고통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녀의 호스피스에는 훈련받지 않은 수녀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한부라고 가정하고 의학적으로 잘못된 결정을 내리고 있었다. 수녀들은 의학적으로 유능하지 않았고 불필요한 고통을 초래하는 많은 관행이 존재했다. 예를 들어 수녀들이 바늘을 삼는 것을 허용하기만 하면 훨씬 더 안전하고 위생적일 텐데도 수녀들은 이를 허용하지 않았다. 또한 수녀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에게 가장 아름다운 선물이라고 말했다. 사. 마크 월버그는 천구백팔십팔 년 인종적 동기에 의한 무차별 공격으로 피해자 두 명 중 한 명을 실명시킨 혐의로 사십오 일 동안 감옥에서 복역했다. 그는 처음에 살인 미수 혐의로 기소되었다. 오. 존 레논은 첫째 아들 줄리안 레논에게 토요일 밤에 위스키 병에서 나왔다고 말할 정도로 나쁜 아버지였다. 또한 요코를 포함한 여성들에게 신체적으로 학대를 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폴 맥카트니는 아버지 존이 어머니를 떠나 오노 요코와 만날 때 줄리언을 위해 헤이 주드를 작곡했다. 육. 칼 세이건은 자녀에게 좋은 아버지가 아니었다. 그의 아들 중 한 명은 그가 얼마나 부재한 아버지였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 또한 키 데이비슨의 칼 세이건, A Life에 따르면 세이건은 불충실한 친구, 냉소적인 직업주의자, 보안 위험, 학대하는 남편, 실험을 피하는 과학자, 학생들을 피하는 교육자, 멍청한 pothead였다. 칠. 마틴 루터 킹 목사가 논문의 상당 부분을 표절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킹 목사가 조직신학 박사 학위를 받은 보스턴 대학교에서 조사를 실시한 결과 그의 박사 학위 논문의 주요 부분은 해당 주제에 대해 글을 쓴 다른 여러 저자의 논문을 표절한 것으로 밝혀졌다. 그는 또한 아내를 속이고 바람을 피웠으며 꽤 강렬한 여성 혐오자로 알려져 있다.
팔. 팀 앨런은 천구백칠십 년대 다량의 코카인을 상업용 비행기로 밀수하다 적발되었고 감옥에 가지 않기 위해 파트너를 고발했다. 구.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 대통령 재임 시절 대법원이 뉴딜 정책의 일부에 대해 지속적으로 위헌 판결을 내리자 루즈벨트는 법원 규모를 확대하여 법원을 꽉 채우겠다고 위협했다. 기본적으로 헌법에 법원의 규모가 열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루즈벨트는 자신의 정책에 우호적인 법관들을 법원에 추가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했다. 십. 찰스 디킨스는 십팔 세 연하의 여배우와 사랑에 빠진 후 결혼 이십이 년 만에 아내와 별거했고 이후 수많은 신문에 별거의 책임이 아내에게 있으며 아내를 멍청하고 병적으로 우울하며 나쁜 엄마라고 비난하는 편지를 게재했다. 십일. 러디어드 키플링은 아일랜드 독립을 원치 않는 사람들의 무장 세력인 유브이에프 얼스터 자원군에 삼만 파운드를 기부했다. 실제 합법적인 정당 대신 무장 세력을 지원함으로써 아일랜드 정치에 총이 들어왔고 아일랜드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입헌 정당이 사라지고 양쪽의 급진주의자들이 전투를 벌이게 되었다. 십이. 간디는 자서전에서 젊은 시절 아내를 때리고 진정한 사랑이 아닌 정욕과 질투, 소유욕으로 육체적 쾌락에 빠져 있었다고 인정했다. 그는 나이가 들었을 때 자신의 의지력을 시험하기 위해 밤에 벌거벗은 십팔 세 소녀 이명과 잤다. 그는 자신의 원칙을 고수하면서 자신의 지역 주민들이 아이들에게 천연두 예방접종을 하는 것을 못하게 했다. 많은 아이들이 죽었다. 간디는 의사들이 아내에게 페니실린을 투여하는 것을 거부하여 아내를 죽음에 이르게 했지만 본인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퀴닌을 받아들였다. 십삼. 천구백팔십팔 년 마돈나와 결혼한 숀 펜은 마돈나가 워렌 비티와 불륜을 저질렀다는 사실에 분노했다. 그는 그녀를 의자에 묶고 몇 시간 동안 신체적, 정서적으로 폭행했다. 십사. 크리스토퍼 콜럼버스는 도착 당시 미국 땅에는 분명하고 눈에 띄는 원주민이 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자신이 미국을 발견했다고 주장했다. 실제로 그는 노예 상인이자 일종의 독재자였다. 그는 또한 매독을 유럽으로 가져와 퍼지게 한 장본인이라고도 알려져 있다. 십오. 생리학자 이반 파블로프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다정하고 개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개 턱에 수술로 마개를 심어 타액을 측정하고 매우 제한적인 조건에서 개에게 먹이를 주었다. 그런 다음 그는 인간 아이들에게도 똑같은 일을 했다. 아이들은 뺨에 수술로 마개가 달렸고 입에 직접 연결되는 낙하산으로 묶여 있었다. 파블로프는 종을 울리고 쿠키나 비스킷을 낙하산을 통해 아이의 입에 떨어뜨렸다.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이 실험의 영상이 있다. 십육. 성룡은 아내를 속이고 다른 여자를 임신했다.
십칠. 천구백육십구 년 매사추세츠주 상원의원 테드 케네디는 승객이 탄 차를 몰고 다리에서 수로로 추락한 후 차에서 내려 현장을 떠나 호텔방으로 돌아갔다. 그는 잠이 들었다가 건물 어딘가에서 파티가 열리는 소리에 깨어나 호텔 관리자에게 항의한 후 구 시간 동안 사고 사실을 신고하지 않았다. 승객은 익사했다. 그는 두 개월 형을 선고받았고 그마저도 집행유예를 받았다. 십팔. 닥터 수스는 아내가 암과 우울증으로 고통받는 동안 바람을 피웠다. 그녀는 자살했고 그는 몇 달 후 내연녀와 결혼했다. 십구. 린든 존슨 전 미국 대통령은 자신의 성기에 가점보라는 별명을 붙이고 공공장소에서 성기를 드러내는 것으로 유명했다. 그는 소변기를 사용할 때 다른 남성이 화장실에 들어오면 뒤돌아서서 자신의 성기를 흔들며 이렇게 큰 것을 본 적이 있느냐고 물었다. 린든 존슨이 미국 대통령 시절 바지를 주문하면서 자신의 거시기와 항문을 더 잘 감싸기 위해 어떤 바지가 필요한지 자세히 설명하는 녹취록이 있다. 이십. 빈센트 반 고흐는 자신의 잘린 귀를 여자친구에게 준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손님으로 지내다 정이 든 매춘부에게 주었다. 이십일. 파블로 피카소에게는 여러 명의 내연녀가 있었는데 그중 한 명은 자살했고 두 명은 정신적 충격을 받아 미쳐버렸으며 아내에게도 끔찍한 짓을 했다. 이십이. 토마스 에디슨은 탑시라는 코끼리를 죽였다. 탑시는 세 명의 남자를 죽인 혐의로 처형될 예정이었는데 에디슨은 위험한 전류라고 비난받던 교류 전류를 이용해 탑시를 죽이겠다고 자원했다. 에디슨의 라이벌 중 한 명인 조지 웨스팅하우스가 에이씨 전기 시스템을 개발 중이었다. 이십삼. 미국 대통령 그로버 클리블랜드는 한 소녀를 성폭행하고 그녀가 당국에 신고하면 협박했고 아기를 가졌을 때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었다. 그는 또한 자신이 관리하던 신탁의 젊은 상속녀와 결혼했다. 이십사. 로큰롤의 선구자 척 베리는 자신이 운영하는 레스토랑의 화장실에 카메라를 숨겨 화장실에 가는 여성들을 촬영했다. 이십오. 베토벤은 처제를 밤의 여왕이라고 부르며 끔찍한 관계를 유지했고 그녀의 아들 카를을 빼앗기 위해 십 년을 보냈다. 결국 그는 카를의 양육권 가지게 되었고 아이에게는 끔찍하고 학대적인 아버지였다. 카를은 고환 탈장으로 인해 트러스를 착용해야 했는데 베토벤은 화가 났을 때 그것을 잡아당기곤 했다. 킥애스닷컴을 참고했습니다.